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경기남부광역철도 반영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신상진 시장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우리 시는 용인 서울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등 수도권 남부 주요 도로의 상습 정체와 대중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경기도 수원시, 용인시, 화성시 4개 시 총 함께 지하철 3호선 연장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서 차량기지 이전 문제, 기존 3호선 Y자 분기로 인한 차량 배차 간격 증가, 표정속도 저하 등 운영상 비효율적인 부분이 많아 이를 개선할 수 있고, 지하철 3호선 연장 사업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23년 2월 21일 경기도 김동연 지사를 비롯해 수원, 용인, 화성 시장님들과 공동협약을 체결하고 8차례 실무협의를 진행하였으며 23년 5월 1일에는 오세훈 서울시장과의 간담회를 거쳐 경기 남부광역철도 사업안을 마련한 바가 있습니다. 경기 남부광역철도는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시작해 성남을 지나 용인, 수원, 화성으로 이어지는 총연장 50.7km, 총사업비 약 5조 2,750억 원의 복선전철 사업으로 경제성이 BC가 1.20이 나오는 매우 우수한 노선입니다. 성남시를 포함해 4개 시에서는 경기 남부광역철도를 올해 5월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신규 사업으로 제출하기 위해 경기도와 함께 공동건의문 서명식을 가지려 했으나 김동연 경기지사가 불참하여 4개 시만 서명하여 경기도에 제출하였습니다. 경기도에서는 국토교통부에서 광역지자체별 3개 사업 제출을 요구한다라는 명목하에 비용 대비 편익 BC가 1.15 경제성이 월등히 높고 수혜자가 많은, 또한 민간에서도 사업 추진에 적극적인 의사를 보이는 민간 사업 추진 경기 남부 광역철도를 제척하고 김동연 지사의 공약사업인 GTX, GHC 연장만을 제출하였습니다. 경기 남부광역철도는 민간 사업으로 제한된 노선으로 국비 투입을 최소화하고 사업기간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사업으로, 즉 예타도 면제되고 국토부의 사업자 적격성 심사만으로 기간이 매우 단축돼서 경기도민께, 시민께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노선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빼놓고 제안했다는 것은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반드시 지금이라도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어야 하고 경기도 김동연 지사는 노력해야 합니다.
성남시는 경기남부광역철도 사업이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경기도 김동연 지사는 4개 시와 협약한 상생협력을 파괴하고 경기남부광역철도 사업을 국토교통부에 추천하지 않는 것은 4개 시 420만 시민의 염원을 짓밟고 외면한 처사로 경기남부광역철도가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 검토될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변경하는 등 대책을 마련하여 국토교통부로 제출하기 바랍니다. 둘째, 국토교통부는 광역지자체별 일률적 검토가 아닌 민자 제한이 있는 사업에 대한 특성을 고려하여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별도로 추가 반영을 하도록 하기 바랍니다. 셋째, 지역 정치인들은 당리당략에 관계없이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경기 남부광역철도가 검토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경기 남부광역철도 사업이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되어야 경기 남부 4개 도시뿐만 아니라 인근 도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반도체 등 첨단 산업의 허브 도시들이 발전하고 견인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에는 경기 남부 용인, 수원, 화성시와 함께 내년에 승인 고시 예정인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경기 남부광역철도 사업이 반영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 사통팔달 대중교통망 구축은 지역발전의 기초며 또한 국가 발전에도 매우 중요한 기반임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경기 남부광역철도 외에도 8호선 판교 연장, 위례 3동선 등 대규모 철도망 구축 사업을 순조롭게 추진해서 어디서나 접근이 가능한 교통 허브 도시의 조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